어, 레인 머신의 이제 하부 쪽을 보시게 되면 이제 위에부터 아래까지 부품이 어, 어떤 부품이 있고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부품은 어느 파트 쪽으로 들어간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보시면 제일 위에 있는 센서가 이제 레이, 레인 끝 센서라고 해서 카페트를 감지를 하게 되고, 그럼에 따라서 이제 카페트 감지하게 됐을 때 기계 속도를 줄인다거나 아니면은 핀대 끝에 들어갔을 때 레인 머신이 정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클리닝 파트 쪽으로 보시면 보시면은 더스터 천이 맨 위에 처음에 이제 닿게 되고요. 그 다음에 클리너 스프레이 노즐이 총 네 개가 분사가 되고, 이쪽에 V squeegee, 이제 V자로 squeegee가 되어 있는데 어, 앞쪽으로 전진하게 되면서 가운데로 클리너액이 모이고 이쪽 흡입구 안쪽으로 진공 상태 청소기, 청소기가 이, 이 모-, 청소기 이 흡입 모터가 흡입하게 돼가지고 회수통 안에 모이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conditioning 파트 쪽으로 보면 서른아홉 개 인젝터 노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버퍼 브러쉬, 그 다음에 분산 롤러, 이 세 가지가 conditioning 파트, 그러니까 오일이 닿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레인 머신이 정비를 하게 되면 총 세 가지 부품이 하강을 하게 되는데, 위에 보시는 이 더스터 천이랑 그 다음에 V squeegee, 그 다음에 버퍼 브러쉬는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레인에 직접적으로 접촉하게 되고, 또 보시면 총 바퀴 네 개, 네 개가 레인 위로 굴러다니게 됩니다. 또 사이드에 보시면은 가이드 휠이 있는데, 어, 아래쪽에 두 개, 총 위쪽에 두 개가 있고, 레인 머신을 만약에, 어, 바르게 넣지 못할 경우에는 어, 이쪽 가이드 휠이 파먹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레인 정비기가 정비하는데 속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게 돼 있습니다. 어, 인코더 센서를 감지해주는 이 tear, tear-up이, 어, rear, 아, 프론트 샤프트에 한 개, 그 다음에 리어 샤프트에 한 개 총 장착되어 있습니다.